성공 뒤에 숨겨진 그림자, 사역과 가정의 딜레마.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기적과 치유를 전했던 한 저명한 목회자의 아주 개인적이고도 고통스러웠던 고백에 관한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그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수천 명의 군중이 그의 설교를 듣기 위해 모여들었고 그의 손길을 통해 병든 자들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조명 뒤편, 그의 가정은 조용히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도 많은 가장들이 겪는 딜레마가 있습니다. 바로 일과 가정 사이의 균형입니다. 우리는 종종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일을 한다고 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일 때문에 가족과 멀어지는 비극을 맞이하곤 합니다. 이 목회자 역시 그랬습니다. 그는 늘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첫째는 하나님, 둘째는 사역, 셋째가 가족이다. 이것이 거룩한 순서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내는 당신은 사역과 결혼했군요라고 말하며 외로움에 떨었습니다. 그의 아내는 남편의 부재와 사역의 중압감을 견디다 못해 처방받은 약물에 의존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버티기 위한 수단이었지만 점차 그 약물은 그녀의 영혼을 갉아먹는 족쇄가 되었습니다. 남편이 전 세계를 다니며 치유를 외칠 때 정작 그의 아내는 집안에서 병들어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밖에서는 성공한 리더지만 집에서는 자리를 잃어버린 우리 시대 많은 아버지들의 자화상이기도 합니다. 결국 견디다 못한 아내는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그제야 목회자는 거대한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광야의 시간, 이혼이라는 살아있는 죽음. 이혼 서류에 도장이 찍히던 날 아내는 집에 돌아와 쓰러졌고 남편은 텅 빈 집에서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이혼은 살아있는 죽음과 같다는 것을 말입니다. 성경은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입은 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은총은 곧 보호를 의미합니다. 아내가 떠나자 남편은 자신을 감싸고 있던 영적인 보호막이 사라진 듯한 맹렬한 추위와 공격을 느꼈습니다. 이 시기는 그들에게 혹독한 겨울과도 같았습니다. 한국의 역사 속에서 보릿고개가 육체적인 배고픔의 시기였다면 이들에게 이 시기는 영혼의 보릿고개였습니다. 남편은 자신의 가르침이 틀렸음을 인정해야 했습니다. 하나님, 사역, 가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역보다 먼저 가정을 만드셨다는 창세기의 원리를 다시 깨달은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가장 먼저 주례를 서신 곳은 교회가 아니라 가정이었습니다. 이 고통스러운 단절의 시간 동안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내는 전문적인 치료기관에 들어가 약물 중독과 싸우며 처절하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빈 손가락에 반지를 끼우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당신이 나의 남편이 되어주세요. 나를 안아주세요. 그 절규는 하늘에 닿았고 그녀는 기적적으로 약물의 사슬을 끊어내고 맑은 정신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남편 또한 자신의 교만을 내려놓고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지 뼈저리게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때로는 상실이야말로 가장 큰 스승이 되기도 합니다. 어린아이의 입술을 통한 하나님의 음성 재결합의 불씨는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피어올랐습니다. 어른들은 자존심과 상처 때문에 서로에게 다가가지 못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어린아이의 순수한 목소리를 사용하셨습니다. 크리스마스 즈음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 여섯 살 난 손자가 할아버지의 품에 안겨 입을 맞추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왜 할머니랑 같이 안 있어요? 저는 두 분이 다시 합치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그 어린아이의 천진난만한 질문은 할아버지의 심장을 관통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아이의 투정이 아니라 마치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통해 직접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너희가 가르친 사랑과 용서는 어디에 있느냐? 라는 준엄한 꾸짖음처럼 들렸습니다. 한국 문화에서도 동심, 동심, 은 신성한 것으로 여겨지듯 이 아이의 기도는 닫혀있던 어른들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남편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강단에서 수만 명에게 설교하는 것보다 이 작은 손자에게 온전한 가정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더 시급한 사명임을 말입니다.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은 돈이나 명예가 아니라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며 하나된 가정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때부터 그들은 서로를 향해 다시 조심스러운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친구로서 그리고 동반자로서 서로의 상처를 보듬기 시작한 것입니다. 진정한 회복, 십자가의 사랑으로 다시 세워지다 재결합은 단순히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남편은 에베소서 다섯 장의 말씀을 다시 붙들었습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과거에 그는 아내가 자신을 섬겨주기를 바랐지만 이제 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교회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자신의 자아를 죽이고 아내를 섬기기로 결단했습니다. 이것은 한국적인 정서인 정, 정을 넘어서는 성경이 말하는 아가페의 사랑, 즉 희생적인 사랑의 실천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힘만으로는 이 관계를 지킬 수 없음을 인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영적 지도자들의 조언과 지도를 받기로 겸손히 결정했습니다. 이제 이 부부는 다시 한강단에 섰습니다. 하지만 예전과는 다릅니다. 과거에 그들이 성공한 사역자 부부의 이미지를 보여주었다면 지금의 그들은 상처 입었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된 부부로서 섰습니다. 그들의 고백은 더 깊어졌고 그들의 기도는 더 간절해졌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깨어진 조각들을 다시 모아 이전보다 더 아름다운 모자이크 작품으로 빚어내셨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가정에도 남들에게 말 못할 아픔이나 깨어진 관계가 있습니까? 혹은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안에서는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그분은 회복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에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의 울림이 되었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더 널리 퍼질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눈물을 기억하시며 반드시 당신의 가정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오늘 하루 사랑하는 가족의 손을 잡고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평안하십시오.